여러분, 실력이 안 되는데 왜 초록 안 푸냐고요? 초록을 풀면 현상 유지, 하지만 빨강을 풀면 혁명 아닙니까? 와, 오늘 날씨 좋네. 와, 오늘 새파랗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버TV의 비버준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이런 날 클라이밍 가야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날씨 좋은 날 클라이밍 가야 되고, 기분 좋은 날 클라이밍 가야 되고, 가만히 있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클라이밍 가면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 오늘은 처음으로 인천에 있는 클라이밍장을 갈 겁니다. 개봉박. 제가 이제 인천 클라이밍 원정도 계획 중이거든요. 인천에 가가지고 인천 클라이밍장 유명한 데 싹 한번 돌아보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오늘 이건 맛배기로 한번 싹 가보는 거고, 제가 이제 더클 이 월권도 끝나고 그다음에 횟수권도 끝이 나서 이번 주 토요일 마지막 더클 한번 하고 서울에 있는 모든 암장을 투어한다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제가 쉬운 보라로도 발을 담그는 이날을 기다렸다고요. 아시겠어요? <laughs> 서울에 있는 모든 암장 제가 소개합니다. 간다 인천으로. 아, 인천 뭐 없네. 여기 영종이라서 그런가? 아무것도 없네. 클라이밍도 좋지만 이런 데 왔으면 밥을 맛있는 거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 미쳤다. 야, 미쳤다. 무슨 떡볶이 국물 같은데. 떡볶이 맛이. <clears throat> 아우. 오, 밥도 맛있게 먹고 이제 뭐 가가지고 다 풀면 되겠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실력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아시죠? 이제 뭐 쉬운 보라도 풀고 보라 뭐 한두 개씩은 꼭 챙겨가는 그런 사람이 됐으니까 비블럭에서 한번 제 실력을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뭐 뛰는 거 저도 자신 있거든요. 이야, 멋있다. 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바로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바로 그곳, 천종원 선수와 우오케이님이 계신 바로 비블럭 <coughs> 영종도점입니다. 그렇게 내부 한번 싹 구경해봤습니다. 네, 드디어 비블럭에 도착했습니다. 영종도점입니다. 생각보다 그 사진에서 본 것보다는 되게 작네요. 클라이밍 암장이 크고 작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벽이 재밌냐 안 재밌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또 비블럭점에 보니까 제일 높은 난이도가 남색이야. 과연 남색까지 건드릴 수 있을지, 아니면 빨강까지 건드릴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꿀보라를 푸는 클라이머는 어디까지 풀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몸 풀고 올게요. 바이. 네, 여러분, 제가 이 비블럭 첫 번째 섹터에서 어디까지 풀 수 있는 클라이머인가 한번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란색은 쉬우니까 주황색부터 천천히 난이도를 올려보겠습니다. 딱 눈에 띄면 바로 가서 맞은다.
그렇게 이제 영종도 비블럭점에서 운동을 시작해 보는데 과연 어디까지 풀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해졌어요.
주황 이지 다음 핑크.
그리고 주황 다음 난이도인 핑크를 또 한번 싹 풀어보는데 이까지는 아주 뭐 이지하더라고요.
핑크는 이지네. 이제 하늘.
그렇게 하늘 풀기 전에 살짝 몸에 열을 더 내줬어요. 왜냐? 더 높은 난이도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게 하늘도 붙어보는데 살짝 힘이 들고 기본적으로 거리가 홀드 간의 거리가 좀 먼 암장인가? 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영상 미를 위해서 빨리 올라가지만 빨리 올라가지 마세요. 약간 쉬운 난이도인데도 죽을 것 같네. 휴, 여기까지. 이제 난이도의 절반을 딱 넘었습니다. 바로 회색. 보라 정도 풀면 어디까지 가는지 궁금한데 제가 볼 때는 빨강까지 가지 않을까요? 저 그래도 실력 많이 늘었다고요.
그렇게 나름 더클에서 쉬운 보라까지 푸는 실력이 됐다고 자부하면서 회색 문제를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와, 딱 이 부분에서 살짝 느껴졌어. 이거 이 문제 만만치 않다. 약간 비유를 하자면 더클 파랑 난이도에서 가끔씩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여러분. 아니 이게 파랑이라고? 약간 그 어려운 빨강에서 이거 보통 빨강에서 어려운 빨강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와, 올라가는데 진짜 전환에 힘도 많이 쓰고 진짜 겁이 많이 나고, 와, 상당히 겁도 나고 힘도 많이 빠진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간신히 완등을 첫 틈 안에 성공했죠.
아, 죽는 줄 알았다. 안 되겠다. 아, 회색만 확 막 쉽게 할라 했는데 너무 무섭고 개 어려운데. 아, 이거 빨강까지는 <laughs> 못 갈지도 모르겠는데. 아, 역시 국가대표 최고의 클라이머 손종원 선수 암장 다르네. 아, 문제 무섭다. 회색 상당히 힘들었는데 그렇다고 위로 올라가는 걸 포기한다? 그럼 클라이밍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초록 도전.
그럼 회색 다음에는 초록 난이도였는데 위로 올라가는 걸 멈출 수 없다. 초록이 좀 힘들었다고 해서 쫄아가지고, 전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쫄아가지고 그 난이도 문제만 풀자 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닙니다. 원정 왔으면 도전해봐야죠. 근데 이 문제가 솔직하게 아까 전에 붙었던 저 회색 문제보다 조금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 아, 비슷했나? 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막 난이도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몸을 끄집어 올리며 한 방에 초록까지 완등해버렸습니다.
오케이.
클라이밍, 그것은 오르는 행위. 인간은 언제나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길 열망하지 않습니까? 돈이 100만 원 있으면 1000만 원 갖고 싶고 1000만 원 있으면 1억 갖고 싶은 게 인간의 당연한 본성입니다. 저는 빨강이 갖고 싶어졌어요. 갑니다. 그렇게 초록까지 가지고 나니까 다음 난이도인 빨강 난이도가 정말 가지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댄스로 긴장감을 한번 풀어주고 도전하는데, 아따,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꼼짝달싹 꼼짝달싹 못했어. 그렇게 쪽도 못 쓰고 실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보니까 빨간색을 저게 잡고 오른발 딛고 왼손 잡자마자 왼발 toe 오라고. You know? 그렇게 머릿속으로 구현한 route finding을 한번 실행해보기 위해서 도전하는데 택도 없어. 안 되네. 빨강 너무 어려운데? 패스. 아니, 보기에는 나 별로 안 뚱뚱해 보이는데 몇 킬로지 도대체? 으, 참아라. 아, 근데 아까 저 검정 문제 탕수육까지 딱 안 먹었으면 잡았을지도. <laughs> 자, 여러분, 빨간색 몇 번 했다고 다른 빨간색도 다 쫄아서 안 붙어버릴 만큼 전 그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모든 빨간색 붙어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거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빨강에서 완전히 완패했지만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노랑 빨강을 붙어봤습니다. 그냥 붙어보는 겁니다. 2만원 냈잖아요, 여러분. 도전하는 겁니다. 하지만 실패. 계속 떨어진다. 두 번씩만 도전. 다시 한번 붙어보는데, 와, 이 문제가 저걸 올리고 이제 끌어올릴 때 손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와, 손목 진짜 부러진다. 와, 아, 남자는 3, 3번. 그렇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이번에 제일 근접했지만 아쉽게 실패. 지금까지 비버TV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자, 여러분, 두 번씩 세 번씩 붙으려 했는데 체력이 좀 딸려가지고 한 번씩만 딱 해가지고 그 중에 제일 할만한 거 하나를 곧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 실패하는 영상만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좀 끝까지 봐주세요. 언제나 저 불안한 예상은 적중했다. 감사합니다.
와,
빨강 안 되겠는데?
그렇게 한 번만 더 도전하는데 발가락 부상.
아, 여러분 부으신 거 보이십니까? 엄살이 아닙니다. <laughs> 피멍 들었네 진짜로. 어쩐지 너무 아프더라.
아파도 다시 한번 빨강 도전.
여러분, 실력이 안 되는데 왜 초록 안 푸냐고요? 초록을 풀면 현상 유지. 하지만 빨강을 풀면 혁명 아닙니까?
서울의 봄을 감명 깊게 본 클라이머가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한 번 더. 이번엔 진지하게 간다! 어우. 뛰어가지고 딱 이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쉽지 않아. 그리고 마지막 도전. 간다! 실패.
아, 추워서 못하겠다. 패스.
혁명이 실패했군.
혁명. 그게 뭐 쉬운 줄 아십니까? <laughs> 여러분, 피가 고여있던 게 터져가지고 발이 멀쩡해졌네. 게이득. 뭐야 이거? 내 발. 여러분, 발가락에서 피가 나도 포기할 수 없어요. 아직 빨강 못 붙어본 게 두 개나 있어요. 이거 빨강 마저 붙어보고 안 되면 초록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렇게 남아있는 빨강을 다 붙어보고 내려가더라도 내려가겠다 하면서 다른 빨강 도전. 와, 딱 보이시죠? 가자마자 이 엉망진창입니다. 그냥 발만 계속 바꾸다 힘을 다 뺐어. 그렇게 두 번째 도전을 이어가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약간 실마리를 잡았어요. 와, 여기서 몸 붙이면서 뭔가 하려고 했는데 엄청 딸싹하네 몸이. 그렇게 부분 동작 한번 해보는데 와, 땡기지를 못합니다.
마지막 빨강입니다. 여러분, 아, 초록 못 붙겠는데요. 빨강 다 실패했는데 그러면서 힘을 너무 많이 썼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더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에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마지막 남아있던 빨강 하나를 도전해 봤습니다. 제발 이거라도 풀자, 풀고 싶다 라는 마음이 강했지만 실패.
한 번만 더. 모이카이!
모이카이! 일본말로 한 번만 더! 라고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초록으로 간다.
그렇게 한 단계 내려와서 약간 좋아하는 그네 해서 이제 자존심을 회복하려고 그네 한번 붙어봤는데 <laughs> 뭐야? 그렇게 한 번 더 내가 방향성을 잘못 읽었다. 다시 한번 간다. 한번 흔들흔들 하다가 딱 가주는데 아직 안 갔네. 다시 가주는데
응? <laughs>
아, 앞에서 힘을 너무 많이 뺐어.
오늘 운동 끝. 그래도 하나라도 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빨강 붙는다고 힘을 거의 다 썼지만 그래도 초록 하나 더 얹이겠다 라는 마음에 붙었는데,
아, 버틸 생각이 없네요. 아니, 이거는 내가 정신 상태가 지금 패배자 마인드라서 혁명을 이러니까 못 일으켰지. 어? 잡을 생각이 없었다 내가.
셀프 피드백을 해주고 다시 한번 다른 방법으로도 붙어보는데
아니, 이제 뛸 생각도 없는데?
인생이 쉽진 않습니다. 녹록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조금만 더 잘해볼게.
그렇게 집에 가려고 하다가 진짜 한 번만 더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뛰었습니다. 왜 저는 처음부터 잘하지 못하는 걸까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이 돼서야 한 번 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렇게 꾸역꾸역 정말 이거 떨어지면 다시는 못 붙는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정말 이 한 문제 마지막으로 풀고 가고 싶었고 그 간절함이 통했는지 드디어 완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얗게 불태웠다란 말, 이걸 보고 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님 말고요.
못할 줄 알았네. 이제 집에 가야겠다. 너무 많지 않네. 아, 손종원 선수 무게이머 강한 데는 빠른 일 필요 없고 다 이유가 있다. 끝.
그리고 여러분, 열심히 운동한 자 먹어라. 먹어야죠. 바로 조개구이. 영종도 하면 조개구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조개구이집 갔습니다. 그리고 쿠키 영상입니다.
네, 됐어.